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닝이에요. 오늘은 이니스프리에서 새로 출시된 이천이십 제주 컬러 피커 벚꽃 에디션과 기존의 벚꽃 라인인 제주 왕벚꽃 젤리크림과 톤업 크림으로 봄에 잘 어울리는 화사하고 따뜻한 벚꽃 같은 메이크업을 해봤답니다. 그럼 오늘 벚꽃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이니스프리 제주 왕벚꽃 젤리크림. 뚜껑을 열어보면 이렇게 젤리크림이 가득 탱탱하고 투명한 젤리 제형이 먹어보고 싶게 생겼어요. 먼저 손등에 덜어내서 발라봤는데요. 끈적임 없이 쫙 스며들듯이 부드럽게 발리더라고요. 이 젤리크림에 들어있는 내추럴 베타인 성분이 피부 보습막을 촉촉하게 만들어준대요. 너무 가볍지도 않고 끈적이지도 않게 부드럽게 스며들었어요. 크림을 바르지 않은 쪽 손하고도 차이가 확실하죠? 크림 전 단계까지 기초를 마무리해준 얼굴에 제주 왕벚꽃 젤리크림을 발라볼게요. 비교를 위해 얼굴 반틈만 발라줘 볼게요. 은은하고 향긋한 벚꽃향이 좋아요. 젤리크림을 발라준 쪽이 확실히 수분감이 꽉 찬 탱탱한 느낌이죠? 굉장히 부드럽고 흡수가 빠른데 또 촉촉해요. 제주 왕벚잎 추출물로 brightening 효과를 줘서 생기있게 만들어주는 젤리크림이에요. 이니스프리 제주 왕벚꽃 톤업 크림. 제주 왕벚잎 추출물로 brightening 효과를 줘서 생기있게 만들어주는 톤업 크림. 튜브 제형으로 위생적이게 필요한 만큼만 짜서 사용할 수 있어요. 젤리크림이랑 섞어서 사용하면 촉촉함을 두 배로 느낄 수 있을 것 같아요. 게다가 봄바람에 느껴지는 벚꽃잎 향기가 은은하게 나는데 진짜 기분이 너무 좋아져요. 백탁 현상 없이 촉촉하고 자연스러운 톤을 만들어준답니다. 톤업 크림을 발라주지 않은 쪽 손등과 비교해보니까 다른 사람 손 같았어요. 이제 얼굴에 발라줘서 자연스럽게 톤업을 해볼게요. 톤업 크림이라서 조금씩 덮어가면서 레이어링 해줄게요. 즉각적으로 톤업이 되는데 어색하게 하얘지지도 않고 자연스럽게 표현되더라고요. 너무 자연스럽게 톤업이 돼서 반대쪽도 클로즈업해서 비교해서 보여드릴게요. 메이크업 하고 나면 은근 신경 쓰이는 목 부분과 차이를 없애려면 목도 발라줘야 해요. 촉촉하고 생기 있는 환한 기초를 마무리해줬으니 이제 이천이십 제주 컬러 피커 벚꽃 에디션을 이용해서 메이크업을 하러 가볼게요.
이니스프리 벚꽃 노세범 미네랄 파우더. 내장되어 있는 퍼프에 노세범 파우더를 덜어내서 사용해서 위생적이에요. 번들번들 유분이 많은 곳에 톡톡 두들겨주면 아기 피부처럼 뽀송뽀송한 피부를 연출할 수 있어요. 베이스 메이크업을 해준 뒤 픽싱 효과를 주기 위해 노세범 파우더를 발라줄 거예요. 퍼프에 덜어낸 뒤 살짝 털어내고 머리카락, 먼지 등이 달라붙기 쉬운 광대와 볼 부분부터 발라줘 볼게요. 유분이 많이 올라오는 코 옆도, 아이 메이크업의 지속력을 높여줄 눈두덩이와 눈썹 부분까지도 톡톡! 한층 더 화사하고 뽀송하게 마무리된 피부 표현이 완성됐어요. 눈썹과 뷰러도 마무리해주고 이젠 아이 메이크업을 해볼 차례! 이니스프리 벚꽃 아이섀도우 팔레트. 봄 감성이 그대로 담긴 따뜻한 핑크 계열의 아이섀도우 팔레트예요. 맨 왼쪽 봄이옴 컬러부터 차례대로 손등 발색 해볼게요. 컬러 봄이 옴, 컬러 벚꽃 피는 중, 컬러 벚꽃 랩소디, 컬러 벚꽃 로드, 컬러 벚꽃 팝팝, 벚꽃 만개, 컬러 물든 벚꽃, 컬러 벚꽃나무, 마지막 밤 벚꽃. 선명한 컬러 발색과 아홉 가지 컬러 모두 다 예쁜 봄에 어울리는 따스한 핑크 컬러들이에요. 아이 메이크업 전 눈 위에서도 컬러별로 발색을 한번 해볼게요. 컬러별 발색을 위해 우선 맨눈을 준비한 뒤 일 번 봄이옴 컬러부터 발라줘 볼게요. 발색은 눈 위, 아래 모두 다 발라준 다음 비교해 볼게요. 봄이옴 컬러는 여리여리해 보이면서 따스한 딸기 우유빛 벚꽃 느낌의 사랑스러운 핑크색이에요. 이 번 벚꽃 피는 중 컬러. 한 번 더 눈 전체적으로 발색해 볼게요. 이름처럼 자글자글한 핑크 펄들이 피어나기 전 벚꽃 몽우리들처럼 너무 예쁜 벚꽃 피는 중 컬러. 삼 번 벚꽃 랩소디. 전체적으로 핑크 계열이지만 요런 코랄 핑크도 섞여 있더라고요. 핑크색과 코랄색의 조화에 펄까지 끼얹으니 세상 예쁜 벚꽃 랩소디 컬러. 사 번 벚꽃 로드 컬러.
벚꽃 로드는 shimmer pearl 느낌의 핑크 골드 컬러예요. 차분하고 성숙해 보이는 핑크 골드 벚꽃 로드 컬러. 이름이 너무 귀여운 오 번 벚꽃 팝팝. 한 번만 발색해줬을 때 촉촉한 바세린광이 너무 예뻐서 소리 질렀어요. 눈두덩이 전체적으로 넓게 한 번 더 발색해줬더니 아주 영롱보스 그 자체. 화려하지만 포인트로 사용하기 좋은 벚꽃 팝팝 컬러. 육 번 벚꽃 만개. 손으로 발색하다가 조금 뻑뻑한 감이 있어서 브러쉬로 발색해줬답니다. under에도 발색. 진짜 눈 위에서 벚꽃이 만개한 것처럼 쨍하고 화려한 컬러예요. 얇게 블렌딩해서 발색해주면 너무 예쁠 것 같은 벚꽃 만개 컬러. 칠 번 물든 벚꽃. 물든 벚꽃은 딱 말린 벚꽃 색상인데요. 앞에서 발라줬던 벚꽃 만개를 반대쪽 눈에 발라서 한 번에 비교해 볼게요. 왼쪽 눈이 물든 벚꽃 컬러, 오른쪽 눈이 벚꽃 만개 컬러랍니다. 훨씬 차분하고 말린 벚꽃 느낌의 mute한 색상이 너무 제 스타일이에요. 팔 번 벚꽃 나무. 붉은기가 많은 브라운 컬러예요. 단독 컬러로 발라줘도 예쁠 그윽한 음영 메이크업 느낌의 컬러예요. 마지막 구 번 밤 벚꽃. 발색을 위해서 단독 컬러로 발라줘 봤는데요. 포인트나 아이라인에 적합한 골드펄 섞인 deep한 브라운 컬러예요. 이제 본격적인 아이 메이크업 시작! 베이스 컬러로 봄이옴 컬러를 눈두덩이와 under에 전체적으로 펴발라줘 볼게요. 두 번째로 벚꽃 만개와 물든 벚꽃 컬러를 섞어서 속눈썹 가까운 쌍꺼풀 라인에 길게 레이어링 해줄게요. 눈꼬리 쪽은 브러쉬 방향을 위쪽으로 해서 발라주면 좀 더 자연스러워요. 다시 봄이옴 컬러를 눈두덩이와 under에 발라서 블렌딩 해줄게요. 벚꽃 랩소디 컬러를 눈두덩이 위에 살짝만 발라줬어요.
물든 벚꽃을 눈 밑 삼각존 부분에 포인트로 톡톡 얹어주고 눈이 더 그렁그렁해 보여요. 벚꽃나무 컬러를 이니스프리 미니 defining 브러쉬를 이용해서 눈 밑 삼각존 음영과 쌍꺼풀 라인을 연장하는데 발라줬어요. 쌍꺼풀 꼬리 부분을 이렇게 연장해주면 눈매가 깊고 시원해 보여요. 눈 앞머리 부분도 살짝 음영을 주면 끝! 봄이옴 컬러로 중간중간 눈두덩이와 underline을 자연스럽게 blending 해줬어요. 이니스프리 미니 dual eyebrow 브러쉬에 사선 브러쉬를 촉촉하게 적셔서 밤 벚꽃 컬러로 아주아주 자연스럽게 아이라인을 그려볼 거예요. 눈꼬리를 살짝 잡아당겨서 그려주면 좀 더 수월하게 아이라인을 그릴 수 있어요. 자연스럽게 눈 길이가 길어지는 아이라인도 완성! 벚꽃 피는 중 컬러로 눈 밑 애교살에 포인트를 줘볼게요. 자글자글한 펄이라서 브러쉬보다는 손가락이나 면봉으로 톡톡 발라주세요. 화려한 벚꽃 팝팝 컬러도 빼놓을 수 없으니 손가락으로 문질문질한 뒤에 눈두덩이 중앙 부분에만 콕콕 찍어주듯 발라줬어요. 밋밋한 눈에 포인트를 넣어줄 마스카라 차례. 이니스프리 스키니 꼼꼼카라 브라운 컬러를 잘 덜어낸 뒤 속눈썹 뿌리 쪽을 중점적으로 마스카라를 발라주면 돼요. 숱이 풍성해지지는 않지만 마스카라 솔이 엄청 얇아서 깔끔하게 잘 발린답니다. 특히 솔이 얇아서 언더 속눈썹 마스카라 발라줄 때 너무 좋아요. 마스카라까지 완성! 눈두덩이에 봄을 끼얹은 벚꽃 아이 메이크업 완성했어요. 아이 메이크업을 하지 않은 반대쪽 눈하고도 비교해보세요. 같은 방법으로 반대쪽 눈도 벚꽃 아이 메이크업을 마무리해줬어요. 아이 메이크업이 완성됐으니 다음은 볼터치 차례. 이니스프리 벚꽃 tinted cheek. 보랏빛이 감도는 상큼한 핑크 컬러의 tinted cheek예요. 손가락으로 부드럽게 발라서 손등에 톡톡 두드려서 발색해봤어요. 투명하게 꽃잎이 물든 것 같은 발색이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손가락에 부드럽게 도포해서 발라줘 볼게요. 저는 광대 부자라서 눈 밑 바로 앞광대와 옆광대 쪽에 살짝씩만 발라줬어요. 이번엔 손가락 두 개로 옆광대 쪽에 사선으로 발라줘 볼게요.
왼쪽만 발라줬는데 훨씬 생기 있어 보이죠? 반대쪽도 톡톡톡 두들겨가면서 발라줄게요. 정말 정말 자연스럽게 생기 있는 볼터치까지 완성했어요. 이제 입술을 발라줘 볼게요. 이니스프리 벚꽃 lip tinted stick. 슬림한 디자인의 lip tinted stick이에요. 삼 호 따스의 벚꽃 컬러. 보통 슬림한 립들은 빠져나온 내용물이 잘 안 들어가는데 이 제품은 안 그렇더라고요. 무른 제형으로 엄청 부드럽게 발리면서 발색이 정말 선명해요. 톤 구애받지 않고 사계절 내내 활용 가능할 컬러. 다음은 일 호 피어나 벚꽃 컬러. 흰기 없는 살구빛 coral 컬러인데 warm tone 분들께 완전 추천! 시간이 지날수록 광택은 사라지는데 착색이 엄청 잘 돼서 촉촉함, 지속력, 그리고 발색까지 다 갖춘 lip tinted stick이에요. 두 컬러 모두 발라볼 거예요. 베이스로 발라줄 일 호 피어나 벚꽃. lip base니까 광택 느낌을 없애려고 손가락으로만 발라줬어요. 자연스러운 발색을 위해서 입술 라인에도 발라준 뒤 손가락으로 smudging해서 마무리. lip base가 완성됐으니 다음은 삼 호 따스의 벚꽃 컬러로 입술 안쪽과 중앙 부분만 살짝씩 발라줘서 입체감을 줘볼게요. 벚꽃 lip tinted stick으로 마무리한 촉촉하고 탱글해 보이는 lip 컬러 표현 보이시나요? 좀 더 여리여리하고 도톰한 입술을 만들어주려고 벚꽃 아이섀도우 팔레트의 봄이옴 컬러를 입술 경계 라인에 발라서 음영을 줘봤어요. 입꼬리 부분에도 마찬가지로 음영을 주면 생기 있는 lip 메이크업까지 모두 완성! 이니스프리 이천이십 제주 컬러 피커 벚꽃 에디션을 활용한 봄 메이크업 잘 봐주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오닝 채널 좋아요, 구독, 댓글 많이 많이 부탁드릴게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